안녕하세요. 초보골퍼 성장기입니다. 오늘은 제가 골프 아카데미에서 퍼팅 연습하는 장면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그러면 퍼팅 연습은 어떻게 하고 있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네, 먼저 홀컵을 바라본 다음 공 뒤에서 홀컵으로 어떻게 공을 넣어야 할지 라이를 한번 본 후에 퍼팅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조금 짧았죠? 그럼 여기서 멈추지 말고 다시 마무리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만의 연습 루틴 말씀드릴게요. 자, 퍼팅하는 요령 제가 배운 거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홀컵을 바라보고 약간 뒤에서 퍼팅 라인을 한번 살펴봅니다. 다음 공 옆에 퍼터를 두고요. 다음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이렇게 한 다음에 밀어주세요. 우와, 성공! 퍼팅을 잘 하기 위해서 자신만의 루틴을 꼭 가지라고 프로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제 루틴은 홀컵을 향해서 공 뒤에서 라인을 보고 퍼터를 놓은 다음 왼발, 오른발, 그 다음 퍼팅 이렇게 하면 와, 성공! 제 루틴은 늘 똑같습니다. 지금 이 연습 많이 하고 있는데요. 자, 공 뒤에서 퍼팅 라인을 한번 본 다음에 공 옆에 퍼터를 두고 공 뒤에서 살짝 한번 빈스윙 한 다음에 다시 공 옆에 퍼터를 두고 저만의 루틴 왼발, 오른발. 자, 그 다음 성공! 항상 이 루틴을 가지고 연습하니 지금처럼 퍼터 성공 확률이 꽤 높아지더라고요. 그리고 요즘 엘보 부상 때문에 퍼터 연습을 많이 했더니 조금 늘어난 연습량도 조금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자, 항상 공이 있으면 공 뒤에서 홀컵까지의 라이를 한번 읽어보고 퍼터를 공 뒤에 놓고 빈스윙 3번 정도 한 다음 다시 공 옆에 퍼터를 두고 왼발, 오른발 그리고 터치 이렇게 하면 우와, 성공!
퍼팅 연습은 계속 계속 많이 해주셔야 됩니다. 저도 사실 많이 하진 못했어요. 하루에 10분 정도 하면 퍼팅 연습을 많이 했다고 생각했거든요. 그치만 지금은 하루에 1시간, 2시간씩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엘보 부상 덕분에 퍼팅에 오히려 더 많은 연습 시간을 가질 수 있네요. 와! 지금도 거의 들어갈 뻔 했는데 조금 아쉽게 마무리하겠습니다. 마무리할 때도 공 뒤에 퍼터를 두고 왼발, 오른발 이렇게 한 다음에 홀인 시키는 연습 많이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오른쪽에 서서 왼쪽 홀컵으로 넣는 연습 위주로 많이 했습니다. 한 번은 오른쪽에서 왼쪽 홀컵으로 넣는 연습, 또 한 번은 왼쪽에서 오른쪽 홀컵으로 넣는 연습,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하고 있습니다. 퍼팅은 오른쪽에서 하면 잘 되다가도 왼쪽에서 하면 또 잘 안 되는 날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균형 있게 왼쪽 홀컵, 오른쪽 홀컵 번갈아 가면서 연습하려고 많이 노력 중입니다. 요즘 퍼터를 바꾸고 난 후에 퍼팅이 더 잘 되는 그런 경험을 하고 있습니다. 본인에게 맞는 퍼터가 궁금하시다면 주변에서 많은 시타를 해보시고 퍼터 구입하셔서 본인한테 맞는 퍼팅 연습 많이 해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는 좀 더 유익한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